지금 사형제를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인사건이 얼마나 많이 납니까? 그러면은 사형제를 폐지하면은 어떻게 하라 말입니까? 죽는 사람은 인권이 없고 살아있는 사람만 인권이 있다는 겁니까? 살인사건은 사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다시 살인사건이 안 나지. 자기 부모 형제가 살인사건에 당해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사형제 아직까지 폐지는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사형을 지금 안 시킨 지가 지금 삼십 년이 넘습니다. 그러니 계속 살인사건이 나고, 어? 징역 살리면 뭐하며, 어? 사형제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기 부모 형제가 살인을 당해야 정신을 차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사형제 폐지를 해서는 안 됩니다. 집행도 해야 됩니다. 지금 집행 안 한 지가 삼십 년이 지금 됐습니다. 그러니 살인사건이 어, 날마 세모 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내가 진이가 살면 된다. 살인은 그 사람도 사형을 시키비야 살인이 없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인권이 있고 국가 세금으로 이십 년, 삼십 년 어? 반미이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사형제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언제 어디시 일본의 아베 전 총리민씨로 그렇게 안 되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아무라도 인터넷에 어? 총을 만들 수 있는데 사형제 폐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정신이 온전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살인사건이 날마새모 나오고 이래야 됩니까?
본인도 넘을 살인하면 자기도 죽어야 어? 되는 겁니다. 거기 공정한 거 아닙니까? 살인을 집행해야 됩니다. 앉아 사형을 집행해야 이 어? 살인이 안 나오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살인 천국이 됩니다. 국회의원들이나 경찰이나 검찰이나 판사들이나 정신 좀 차리고 살았어요. 당신들 때문에 법치가 무너지고 나라가 이렇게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살인을 어, 했는 사람을 어떻게 하겠느냐 말입니다. 그럼 죽은 사람은 끝입니까? 그 가족들을 어, 어떻게 보상할 겁니까? 그런 상황도 없는 사람들이 사형제를 폐지하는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이나 어? 경찰이나 검찰이나 판사들이 본인들이 당해봤어요. 본인들이 경찰, 검찰, 판사들, 국회의원들이 어? 살인 한번 당해봐라 말입니다. 정신 차리지.